왜 또 여길로 부르셨는지. 네. 아, 주셔야죠. 그럼요. 오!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 이거 초대장이네요. 안녕하세요. 서해안 고속도로의 새로운 아이콘 매송휴게소입니다.
오,
매송휴게소는 2018년 4월 20일에 문을 연 신상휴게소입니다.
한 달도 안 됐어.
그러니까요. 최근 휴게소 맛집 투어가 새로운 여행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저희 매송휴게소 역시 바쁜 여행 일정 속에서도 제대로 챙겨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먹거리를 준비했습니다. 매송휴게소만의 특급 메뉴를 뽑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초대받으면은 뭐 거의 셀럽 아니야? 왜?
그러니까요.
<laughs>
네, 아무튼 초대받았습니다 오늘. 예.
일단은 뭐. 아, 근데 여기 뭔가 미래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어.
맞아요.
이거 봐, 뒤에 여기 애들 노는 놀이터도 있어.
그러니까 정글짐. 그러니까 좀 제대로 쉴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잔디밭 있고. 골프도 치고 막 그럴 판인데 지금? 일단은 뭐 겉에서 보기엔 좋은데 또 안에 들어가 봐야지 뭐.
그럼요. 휴게소는 또 음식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맛있는 거 많이 먹어야 돼. 오, 인테리어 봐.
오.
대박.
우와, 여기는 약간 막 맛집들이 그냥 모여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맛집들인 것 같아. 뭔가 백화점 푸드코트 약간 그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그러면은 이쪽 위주로 볼 테니까
저는 그러면 여기에만 있을 것 같은 걸로 제가 한번 선택해 볼게요.
배틀을 뜨자.
배틀! 저는 자신 있죠?
뭐가 더 맛있나? 양심적으로 나 이렇게.
아, 저는 진짜 자신 있어요.
오케이, 알았어. 4개 사와, 4개.
4개, 오케이, 4개, 4개, 오케이.
4개. 자, 요즘에는 뭐 자동화 시스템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줄이 많을 때는 이런 데서 하면 되죠. 자, 편의점 필승 메뉴. 일단 기본 우동 하나, 돈가스 하나 해줘야지. 오무 돈가스 하나. 조금 진한 국물 같은 거, 국밥. 오케이, 나왔고. 그리고 이거는 내가 옛날에 그 투썸 플레이스 교육받을 때 맨날 사 먹던 거 이거. 숯불김밥 하나만. 숯불김밥 하나 살게. 1,500원이야.
이 휴게소만의 음식을 제가 꼭 찾아내겠습니다. 핫바, 떡볶이, 토스트, 고로케, 오, 바베큐 공방. 이게 뭐지? 아, 햄버거구나. 그릴드 버거. 누가 휴게소에서 솔직히 햄버거 사 먹어봤겠습니까? 여기밖에 없을 것 같아요. 바베큐 공방. 매송점. 그릴드 버거 하나랑요, 콜라 2개. 일단 휴게소 하면은 이제 또 빠질 수 없는 게 핫바, 꼬치. 왜냐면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도 운영을 하시기 때문에 요건 무조건 사야 됩니다. 사실 이거를 시켰어야 되는데 요즘 다 팔렸습니다. 네. 저희 어머니께서 하시는 가게도 여기 소떡소떡은 품절됐습니다. 저희 국물 떡볶이 하나만 주실래요? 저 대만국수 하나만 주세요.
일단 뭘 하나씩 하나씩 배틀을 해야 되는 거니까.
아, 그냥 처음에 분식으로 달달하게 어떠세요?
분식이 뭘 낼 건데?
김밥 대 떡볶이.
아니지. 이거는 빨간 국물이니까 나도 빨간 국물.
아, 이거 아이 큰일 났네. 잠시만요. 이거는 좀 아니잖아요. 이건 다.
근데 너도 장점인 게 나도 남는 게 버거에 김밥밖에 안 돼.
네. 오케이, 그러면 빨간 대 빨간.
빨강 대 빨강부터 가자.
알겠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봐 일단.
아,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야, 이게 휴게소 음식이라고요?
이렇게 해서
어디서 뭐 해오신 거 아니죠?
여기 국밥집 시그니처 메뉴야. 1등 메뉴야 이게.
뭐 이기시려고 뭐 어디서.
이거 봐.
와, 이거 뭐야?
한우야.
와, 먹어보겠습니다.
한우야, 한우.
와,
미쳤다니까 이거 진짜.
보통 이런 거 그냥 식당에 가면은 고기가 질깁니다. 근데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파랑 고기가 쫙 모든 걸 다 내려놨어. 국물에 다 녹아있어 지금.
이제 뭐 아버님들 이게 술 한잔 하시다가 다음날 운전하기 힘드시잖아요. 오셔가지고 이거 한 그릇이면 이게 싹 풀리면서 등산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얘랑 대결할 애가 이거라고?
얘다. 어? 작은 고추와 매운 법이에요? 얘는 장점이 어묵도 이렇게 면처럼 나온다는. 아, 맛있는데요? 진짜로?
아, 떡이 좋다. 난 사실 떡볶이 좋아하는데 떡이 이렇게 손가락같이 굵으니까 먹다 보면 싱거워져.
맛있어.
근데 얘는 얇으니까 먹는 동안에 싱겁지가 않네. 이게 맛있어.
맛있어.
맛있는데
아, 잠깐만요. 에? 네, 아, 그래.
맛있긴 하지만 갖다 댈 게 아니야 지금.
왜요? 이렇게 되면 되는데 그냥.
아니,
어디, 아니, 맛있어요, 지금.
가볍게 먹기에 좋아. 근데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돼.
오케이, 아, 저 좀 객관적으로 좀 해볼게요.
게임이 안 돼.
아.
객관적으로 해봐.
오케이.
응.
아, 일단은 말씀드릴 게 저희 개인적인 그런 취향도 좀 들어가 있는 거다.
그렇지, 개인적인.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이거는 전제를 깔면서 솔직히 한 끼 식사다. 그럼 저 요거 택하겠습니다.
당연한 거야. 근데 지나가다가 이제 간식으로 가볍게 먹어야 된다고 하면 이거 괜찮아.
요건 간식, 예, 간식이면, 예. 이번 테마 간식이었으면 압승이었어요, 제가. 아시죠, 이거는?
뭐 그럴 수도 있지.
네, 아무튼 뭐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1라운드는 국밥이 이겼다.
대만 곱창국수. 진짜 유명해요.
자, 나는 우동 간다, 우동. 아니, 근데 이거는 시청자들이 그냥 딱 봐도 안 먹어봐도 편의점 우동이 이 퀄리티가 잘 없어요.
요건 이제 네. 딱 봐도 요거잖아요. 그쵸? 안 먹어봐도 요건데요, 지금? 휴게소에는 대만국수 팔지도 않습니다, 사실.
먹어보자, 일단.
네. 혹시 고수세요?
아니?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곱창이 들어있어요.
곱창이 들어있는 거야? 호호.
이거 되게 유명해요, 대만에서. 제가 근데 못 먹어봐가지고 곱창이랑 해가지고
곱창 고소네. 야, 휴게소 우동에다가 뭘 비벼도 안 돼, 이거는.
유부랑 <clears throat>
내가 이제 프로그램의 재미를 위해서 한 번은 져줘야 되는데 시청자를 기만하게 되는 게 될 것 같아. 아니, 자꾸
이게 아, 저는 좋은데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호다 압도적이고요. 이게 대중성 이런 거 따지면 사실 요겁니다.
얘는? <laughs>
요거는 이제 좀 드셔보셨거나 궁금하시다 하시면 드셔보세요.
와,
맛있긴 맛있어요, 저한테는. 예.
휴게소 오무 돈가스인데
아, 이건 좀 인정합니다.
와, 이 어마어마한 퀄리티 봐.
이게 이 비주얼 인정하는데 또 휴게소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핫바. 왜 핫바겠어요? 그만큼 핫하다. 뭐 어떤 거부터 먹어볼까요?
나는 요거 끝에 거 맛있어 보이네, 이거.
예. 매운 오징어.
매운 오징어.
오징어가 또 매워버리면 또 장난 없거든요. 드셔보세요 한번. 끝났다.
맛있는데? 이거 얼마냐? 응? 응? 와, 핫바가 이렇게 맛있어졌나?
맛있죠? 여기 보시면 오징어 살이 이렇게 통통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채소들이랑 이제 오징어 갈아놓은 것들이 느껴지니까
벌써 이거 가보시죠.
요거만 맛있는 거 아니야?
그 다음 모짜렐라. 이게 아마 매콤 새우 맛바라고 이름하여 도깨비 핫도그. 와, 바삭 소리 바삭.
난 이거. 한마디로 끝낸다. 난 이거. <laughs>
오케이.
이거 짱이야, 진짜.
오케이.
아, 진짜 맛있어요.
오케이, 이거. 자, 그 다음 돈가스. 오무 돈가스요?
오무돈까스.
형, 그 웃음소리 이제 반칙.
야, 맛있어서 웃음이 나는데 어떻게 해.
돈가스 근데 소스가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데미 소스야, 데미 소스. 양식에서 이제 소뼈, 양파, 당근, 샐러리도 다 우려낸 거.
약간
그 육수에다가 토마토 페이스트 볶아가지고.
좀 달라요. 소스가 일단 좀 다른 것 같아요. 다른 휴게소보다.
그러니까 이런 게 휴게소에 있다는 것 자체가 퀄리티가 엄청 높은 거지. 근데 돈가스가 딱 봤을 때 살짝 고기가 얇긴 해.
아,
얘랑 비교하면 얘가 좀 더 알찬 느낌이야.
<laughs> 아, 그래도 솔직히 식사로는 이거 이기지 못할 것 같습니다. 먹어보니까.
근데 나는 애초에 다 식사였고 너희 다 간식 위주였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긴 해.
네, 맞아요.
자, 이제 마지막.
Last final round.
이거 내가 설명 먼저 해줄게.
아, 오케이.
이거 내가 옛날에 투썸 플레이스 매니저 했었잖아. 진짜 아침에 교육받으러 가면서 아침 식사 항상 이걸로 먹고 갔어.
여기서 그런 아련한 감성 포함시키기 없게요.
너, 응.
진짜 맛으로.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그럼 다 잊어먹고 먹어봐.
오케이.
이거 대박이야, 이제 난리나 이거.
아, 일단 비주얼은 뭐 그렇게 크게 막 대단하다 그런 건 없거든요. 숯불, 숯불.
김밥이야 이게. 김밥에서 나는 맛이야 이게?
불맛이 나네요?
여기 되게 많지 않은 가맹점인데도 여기 있다는 건 여기 이제 MD 구성을 하실 때 엄청 맛집을 찾아서 넣으셨다는 얘기야.
요거.
아, 근데 나도 얘 좀 엄청 세. 아까 냄새 맡고.
얘는 수제로 바로 거기서 그릴드 해가지고 나온 그릴드 버거.
아, 그거 조리하는 거 다 보여?
네, 보여요.
와, 이거 센데 이거 얼마야?
6,500원.
수제버거 6,500원.
뭐 상상도 못해요, 진짜.
휴게소에서.
이야, 기가 막히다.
와, 이거 세다. <laughs> 와, 이거 뭐 휴게소 음식이라고 이게? 와, 먼저 간다.
먹기 아까운데, 이거. 네.
와,
와,
이거야. 이거야.
미쳤네.
와, 갬성이고 나발이고 이거야. 와,
와, 맛있다.
두 번 씹으니까 다 오네 맛이. 아, 나 진짜 솔직히 지금 이거랑 아까 국밥이랑 지금 고민될 정도야.
맛은 진짜 휴게소 거의 탑급이거든요, 둘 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매송의 왕.
너부터.
전 요거.
버거?
아, 이거 너무 맛있었어요. 마지막에 먹어서 그런지.
근데 나는 이제 마지막에 살짝 고민을 했는데 이게 두 번째 마지막 한 입 먹으니까 약간 느끼한 게 올라오네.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국밥은 처음부터 끝까지 개운하게 진하게 얼큰하게 고기도 실하게 먹을 수 있어서 난 무조건 국밥.
그쵸. 국밥.
그러면은 2인 체제로 해가지고, 네.
그래요. 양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제 버거. 나는 이제 밥 먹어야 돼. 휴게소에서 식사 든든하게 밥 먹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국밥.
그렇죠.
이렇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주 실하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시간 가는 줄 몰라.
그냥 여기서 자야 될 수도 있다.
가야 되는데 다음 여행 갈 때도 저는 매송에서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좋습니다.